사위에게 돈 빌려달라는 장모님의 숨겨진 비밀.
어제 장모님한테서 갑자기 전화가 왔습니다.
김서방, 미안한데 급한 일이 생겨서 50만 원만 빌려줄 수 있을까?
무슨 일이신지 여쭤보려 했지만 장모님은 짜증스러운 목소리로 말을 끊으셨습니다.
괜히 이것저것 캐묻지 말고 된다 안 된다만 얘기해.
당황스러웠습니다. 뭐라 대답도 못하고 있는데 장모님이 다시 말씀하셨습니다.
됐네, 됐어. 그리고 은지한테는 내가 전화한 거 절대 비밀로 해줘.
그렇게 일방적으로 전화가 끊겼습니다. 사흘을 고민한 끝에 아내에게 전부 말하기로 했습니다. 부부 사이에 비밀이 있어서는 안 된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이야기를 다 듣고 난 아내가 제 손을 꽉 잡으며 말했습니다.
당신 잘한 거야. 말해줘서 고맙고 미안해.
눈물을 글썽이는 아내를 보니 가슴이 아팠습니다. 다음 날 저희는 장모님 댁을 찾아갔습니다. 아내가 단호한 목소리로 말했습니다.
엄마, 우리한테 다시는 손 벌리지 마세요.
장모님의 표정이 굳어졌습니다.
1,000만 원도 아니고 고작 50만 원 가지고 이게 뭐야? 그것도 못 빌려준다는 거야?
아내는 침착하게 대답했습니다.
엄마한테는 그 50만 원도 없잖아요. 맨날 엉뚱한 데만 돈 쓰시면서.
장모님이 욕을 하려 했지만 아내는 물러서지 않았습니다.
더 이상은 안 돼요. 깨진 독에 물 붓기는 이제 그만하고 싶어요.
집으로 돌아오는 차 안 저는 생각했습니다. 아내의 결정을 믿어야 할까요?
여러분은 매번 돈을 빌려달라는 어머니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세요? 여러분들의 생각을 좋아요와 댓글로 남겨주세요.